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 왜 그래?
말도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뭐 맛이 어떻고 막 이런 거?
아니야, 아직 먹어.
김치랑 먹었을 때 맛이 어떻고 막 라면만 먹었을 때 어떻고 그런 맛도 표현해주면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다른 사람들이 다 알겠지 뭐. 라면 맛이랑 김치랑 먹는 라면 맛이랑.
입 움직이는 거 좀 찍어도 되지?